안녕하세요. 건강한 하루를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두배입니다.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정말 자주 볼 수 있는 녹색 채소, 시금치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그냥 흔한 채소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세요. 시금치가 얼마나 대단한 슈퍼푸드인지 아시게 될 거예요. 시금치는 철분이 많아서 빈혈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그 외에도 눈 건강, 심장 건강, 피부 미용까지 두루두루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어요. 게다가 칼로리도 낮고 포만감도 높아서 다이어트에도 정말 좋아요. 그럼 본격적으로 시금치가 왜 몸에 좋은지 하나씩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시금치는 뛰어난 항산화 효과가 있어요. 베타카로틴, 비타민씨, 엽산 같은 항산화 물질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우리 몸에서 생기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줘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세포가 손상되고 암세포가 생길 위험도 높아지거든요. 그래서 시금치를 꾸준히 먹으면 위암, 대장암, 폐암 같은 각종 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두 번째, 시력 보호에도 효과가 있어요. 시금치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이 두 가지는 눈의 망막과 황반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. 눈이 쉽게 피로해지거나 자주 뻑뻑하고 건조하다면 시금치 꼭 챙겨 드셔보세요. 장기적으로는 백내장이나 노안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세 번째, 심혈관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. 시금치는 칼륨이 풍부해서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고 혈압을 낮춰줘요. 또 엽산도 혈관 손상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동맥경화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. 혈액순환이 잘 되면 머리도 맑아지고 몸 전체가 훨씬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요. 네 번째, 뼈 건강에도 좋아요. 비타민 K, 칼슘, 마그네슘, 인 같은 뼈에 좋은 영양소가 들어있어서 골다공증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특히 나이 들면서 골밀도가 낮아지는 게 고민이신 분들께 정말 추천드려요. 다섯 번째는 빈혈 예방이에요. 시금치에는 철분과 엽산이 풍부해서 적혈구 생성과 헤모글로빈 형성을 도와줘요. 철분 결핍으로 인해 자주 어지럽거나 피곤함을 느끼시는 분들 꼭 시금치 드셔보세요. 다만 식물성 철분이기 때문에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와 함께 드시면 흡수율을 훨씬 높일 수 있어요. 여섯 번째는 두뇌 건강입니다. 엽산이 뇌세포를 보호해주고 칼륨이 뇌혈류를 촉진시켜줘요. 그래서 기억력 개선이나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. 수험생이나 장시간 집중이 필요한 분들께도 추천드릴 수 있는 식품이에요. 일곱 번째, 시금치는 다이어트와 변비 해소에도 탁월해요. 낮은 칼로리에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이 오래가고 장 운동을 도와줘요. 자연스럽게 체중 조절과 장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죠. 여덟 번째는 피부 미용입니다. 비타민 A, C, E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콜라겐 생성을 도와줘요. 피부가 푸석푸석하거나 잔주름이 생겼다면 시금치 섭취를 고려해보세요. 피부가 매끈하고 생기 있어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아홉 번째, 임산부에게도 좋은 음식이에요.
엽산이 태아의 신경관 발달에 필수적이기 때문에 임신 초기에 특히 중요하죠. 기형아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서 임신 중이라면 꾸준히 챙겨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열 번째, 간 건강에도 유익해요. 시금치에는 간 해독을 도와주는 글루타치온이 들어있어서 지방간이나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간이 피로하면 쉽게 지치고 회복이 느려지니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부분이죠. 자, 이렇게 좋은 시금치지만 먹는 방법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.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생으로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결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끓는 물에 삼십 초 정도 짧게 데쳐서 드시는 게 좋아요. 소금을 약간 넣고 뚜껑은 열어두는 게 포인트예요. 영양소 손실도 최소화되고 쓴맛도 없어져요. 그리고 시금치랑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있어요. 참깨는 시금치 속 수산 성분을 줄여주고 칼슘 흡수를 높여줘요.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한 간, 조개, 유제품 같은 음식도 함께 먹으면 항암 효과가 더 커질 수 있고요. 들깨가루나 들기름은 루테인 흡수를 도와서 눈 건강에 더 효과적이에요. 또 비타민씨가 풍부한 레몬이나 라임을 곁들이면 철분 흡수도 훨씬 좋아져요. 반면 주의해야 할 점도 있어요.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시금치를 데쳐서 드셔야 하고 칼슘이 풍부한 식품과 같이 드시면 결석 예방에 도움이 돼요. 또 비타민 K 함량이 많기 때문에 와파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섭취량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좋아요. 하루 권장량은 오백 지 이하니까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요. 그리고 갑상선 기능이 약하신 분들도 옥살산이 영향을 줄 수 있어서 피하시는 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좋은 시금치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잎이 진한 녹색이고 윤기가 나면서 뿌리는 붉은 빛이 도는 게 신선한 시금치예요. 보관할 땐 흙이 묻은 상태로 신문지나 키친타월에 싸서 냉장 보관하고 데친 시금치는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. 사과나 멜론처럼 에틸렌 가스가 나오는 과일과는 따로 보관하는 게 좋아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금치 평소에도 잘 챙겨 드셨나요? 앞으로는 조금 더 알고 똑똑하게 드셔보시길 바랄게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건강한 정보로 만나요.